한국인들에게 소주와 고기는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특히 삼겹살과 소주의 조합은 회식 문화의 상징이죠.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 일 인당 연간 소주 소비량은 약 팔 점 오 리터로 이 중 상당 부분이 고기와 함께 섭취됩니다. 포근한 조명 아래 구워지는 고기와 따끈한 소주 한 잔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문화적 코드입니다. 이 평범한 순간이 과학적으로는 특별한 현상을 일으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소주의 주성분인 에탄올은 혀의 미뢰를 순간적으로 마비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십 퍼센트 알코올 도수의 소주 오십 밀리리터만으로도 단맛 수용체의 감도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는 알코올이 지질막을 용해시켜 신경 전달을 방해하기 때문이죠. 동시에 쓴맛 수용체는 더욱 예민해져 처음엔 달게 느껴지던 소주가 점차 쓴맛으로 인식됩니다. 이런 혀의 변화가 바로 고기맛 인식을 바꾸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소주의 에탄올은 고기의 지방과 특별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육십 도 셀시우스 이상에서 에탄올은 triglyceride 지방을 분해해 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변환시키죠. 이 과정에서 생성된 글리세롤은 단맛을, 지방산은 감칠맛, 우마미를 강화합니다. 실제로 실험 결과 소주를 곁들인 삼겹살에서는 일반적인 경우보다 유리 지방산 함량이 십오 퍼센트 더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이 화학 반응이 고기의 풍미를 변화시키는 두 번째 비밀입니다. 알코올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합니다. 에프엠알아이 연구 결과 소주 한 잔만으로도 복측 피개부, 브이티에이와 해마의 활동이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것으로 관찰되었죠. 이 부위들은 쾌감과 기억을 담당해 실제보다 더 강렬한 맛으로 인식하게 합니다. 또한 알코올은 지에이비에이 수용체를 활성화해 스트레스를 줄여주므로 평소보다 편안한 상태에서 음식을 즐기게 됩니다. 이는 맛의 변화를 느끼게 하는 세 번째 심리적 요인입니다. 소주와 고기의 조합은 과학적 원리와 문화적 경험이 만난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소주와 함께 먹는 고기는 단독으로 먹을 때보다 만족도 점수가 칠십이 퍼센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화학적 변화, 감각적 둔화, 뇌의 보상 시스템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오백 년 전 조선시대 문헌에도 술안주로 육류가 최고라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이 조합은 한국인의 디엔에이에 각인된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